자, 반갑습니다. 강길용입니다. 자, 이번 주말에 좀 이상한 일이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. 배트맨 토토에서 뭐 결과 처리가 잘못돼서 지금 합법 스포츠 토토가 먹튀가 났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, 어, 어떤 내용인지, 어떤 경기에서 무슨 상황이 발생했는지 이런 거 한번 쭉 보여드리고, 그랬을 때 왜 그러면 이거는 먹튀인 건지 그거 설명 한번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부차적으로 이 합법 스포츠토토, 이 배트맨에 대해서 떠들고 다니는 이 망령들에 대한 얘기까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대상 경기는 백삼십 번 경기입니다. 이십육 일 토요일 아침에 있었던 엠엘에스 경기고요. 샌디에이고 에프씨가 홈이고 내슈빌이 원정인 이 축구 경기입니다. 자, 이 경기가 스코어는 일 대 영으로 끝났는데 이 대 영 처리가 돼가지고 결국은 햇무를 건 사람들이 미당첨이 되는, 그리고 핸디승을 간 사람들이 어, 미당첨인데 적중이 되는 이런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. 근데 이 경기를 핸디승 가는 사람들보다는 햇무 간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사고가 발생한 사람들이 좀 많은 거죠. 그래서 도대체 왜 스코어가 잘못 처리됐는지 이런 일이 잘 없잖아요. 그래서 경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, 자, 구십팔 분이고 아직까지 일 대 영이죠. 그리고 추가 팔 분을 줬는데 이 추가 시간이 끝나가기 때문에 마지막 내슈빌이 노란 팀이죠. 프리킥 상황에서 골키퍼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이 연두색 놈이 골키퍼인데 골대 비워놓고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. 자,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 공격이겠죠. 공격이 삑사리가 나면은 휘슬이 불릴 겁니다. 근데 이제 리바운드가 이제 튀었고 이 공이, 자, 이 공이 끝났는데 방금 보시면 심판이 손 들었죠. 근데 그거를 못 봅니다. 못 보고 이 드라이어라는 공격수가 막 달립니다. 달려서 빈 골대에다가 골을 찔러 놓고 이게 골 인정이 돼요. 폭죽 터지고 어, 이 대 영으로 스코어가 올라갑니다. 하지만 아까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심판이 휘슬을 불어버렸습니다. 휘슬을 불어서 이거는 골 취소가 되고 후에 상황이 어, 모여가지고 예, 심판이 말을 합니다. 휘슬 불었는데 넣은 거니까 이건 취소를 한다. 이렇게 돼서 내려갔어요. 스코어가. 스코어가 내려가서 이게 조금 혼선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 대 영이 됐다가 일 대 영이 되는 경기인데, 자, 그러면 이거를 핸디 승간 사람들은 입 닫고 있겠죠. 근데 햇무간 사람들이 결과 처리가 이상하게 되면 고객센터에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이때 배트맨 직원은 경기를 잠궜어야죠. 이걸 결과 처리해서 돈을 내줄 게 아니라 결과를 잠궈 놓고 후에 상황을 판단한 다음에 그러고 이제 결과 처리를 해서 일 대 영으로 어, 환급금을 내줬으면은 상관이 없을 내용입니다. 하지만 이거를 제때 파악하지 못하고 결국은 이 대 영 처리로 돈이 나가버리다 보니까 어, 우리는 나가 돈이 적중 처리가 돼서 나간 돈은 우리가 책임 안 진다. 이렇게 공지를 띄워버립니다. 이 경기에 대해서 결과 처리가 됐는데 이게 우리의, 어, 우리의 이런, 어, 룰상으로, 어, 룰상으로는 우리가 이거는 번복 안 한다. 책임지지 않는다. 그렇기 때문에 햇무 당첨 우리가 돈 안 내줄 거다. 이렇게 대포를 까버린 거죠.
그러면 이게 어, 결국은 규정이 있으니까 먹튀가 아니다. 그렇지 않죠. 여러분들 사설 쓰다가 먹튀 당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거기서도 이런저런 다 변명합니다. 아, 우리 규정 이래서 너는 규정 위반이야. 돈 안 줘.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러면은 먹튀 당할 때 어, 야, 그럼 내가 규정을 위반한 거니까 하, 그렇구나 하면서 받아들입니까? 아니면 먹튀로 합니까? 먹튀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본인들이 잘못된 실수를 해놓고 규정 운운하면서 어, 돈 안 준다? 지금 당첨된 사람들의 돈이잖아요. 이거는 해묵은 사람들은 돈을 받아야지. 적중이니까. 근데 못 받는 거 아니에요. 그럼 먹튀죠. 그래서 이거는 배트맨 토토 합법 먹튀가 맞습니다. 다른 사설 사이트들도 이렇게 먹튀를 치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거는 진짜 해무를 걸어서 돈 못 받은 사람들은 진짜로 이거 뭐 어디 소송을 하던가 고소를 하던가 뭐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정말로. 이거는 이렇게 규정 들이밀면서 본인들의 사측의 실수로 어 이거를 베터들한테 책임을 전가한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뭐 사설 저기 불법 운영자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요. 그리고 예를 들면은 얘네들이 배당을 작게 주는 것도 작게 주는 건데 백 배 넘어가면 수수료 떼잖아요. 뭐 하면 수수료 이십이 퍼센트 떼잖아. 그런 이런 거 후처리하라고 본인들이 갖고 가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수수료 떼는 이유가 뭐야? 이런 거 있으면 본인들이 손해를 봐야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굳이 수수료를 안 떼더라도 이런 것들은 사측의 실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측에서 손해를 감내하는 게 맞습니다. 핸디 처리로 이 핸디 승으로 돈 나간 거 이거는 사측이 감내해야 되고 햇무 당첨자들한테는 따로 돈을 줘야죠. 근데 이거를 안 준다? 이거는 어 진짜 회사가 진짜 이렇게 대포를 깐다는 거는 어느 회사도 이렇게 책임을 안 지고 하진 않습니다. 무슨 어떤 투자 회사를 보더라도 투자 회사에서 리스크 실패해가지고 뭐 손실 나면은 그거 다 물려줘야 됩니다. 그죠? 근데 돈은 돈대로 받아가면서 수수료는 수수료대로 받아가면서 이거 책임 안 진다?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아, 일단은 이번 사건은 이렇고 뭐 먹튀가 맞습니다. 먹튀가 맞고 저는 이 배트맨을 쓰면서 도덕적 우월감을 갖는 사람들이 좀 이해가 안 가는 게, 야, 이 사설 쓰는 놈, 이 불법 쓰는 놈들아 하면서 와가지고 야, 나는 배트맨 쓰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저는 그런 거 어, 굳이 이딴 데 쓰면서 어, 뭐 사설이나 뭐 다를 게 없잖아. 근데 이거 쓰면서 굳이 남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 어차피 도박이라는 것이 뭐 그렇게 뭐 건전한 겁니까? 뭐 불법적인 도박, 합법적인 도박 이런 게 어딨냐. 그냥 도박 자체를 안 해야지. 스포츠를 즐기려고 한다고? 돈을 걸지 마세요. 뭐 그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. 어? 뭐 불법을 하든 합법을 하든. 어. 근데 이게 이런 데 쓰면서 막, 씨, 나는 막 뽕에 차 있는 거지. 배트맨을 씁니다. 어쩌라는 거야. 관심 없어요. 응? 그래서 결국은 이 배트맨을 쓰는 것과 뭐 사설 토토를 하는 것과의 차이가 뭐냐라고 한다면, 저는 그 관계를 맺을 때 콘돔을 끼고 하는 것과 안 끼고 하는 것의 차이라고 봐요. 어, 콘돔 안 끼고 하면은 불안할 거 아니야, 생리 나오기 전까지. 응, 그거야 그냥. 어, 불법하면은 아씨 언제 또 걸려갖고 뭐 벌금 맞나? 이 불안감에 사는 거예요. 어, 그거랑 별반 다를 거 없어. 정말 순결하려면 혼전 순결을 하든가 아예 뭐 고추를 자르든가 해야지. 그죠? 아예 도박을 안 하든가 아예 성관계를 안 하든가. 근데 뭐, 뭐 누군가에게 이거 잣대를 들이밀 수는 없는 거야. 누군가는 노콘을 좋아할 수도 있고, 그지? 근데 이제 배트맨을 어, 뭐라 설명하냐면은 이거는 콘돔도 아닙니다. 고무장갑 끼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어, 이건 뭐 배당이나 어, 이런 뭐 규정이나 뭐 경기 절삭이나 뭐 수수료 떼가는 거나 보면은 이건 그냥 마미손 고무상, 고무장갑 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좀 결론으로 가자면 이 족같은 거 도박을 끊든가, 어? 배트맨 한다고 막 우월감 느껴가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 이 말이야. 나는 배트맨 한다. 어쩌라는 거야. 관심 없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이번에 이 사건은 어, 명백히 어, 합법 배트맨의 먹튀기 때문에 어, 저기 어디 저 국민신문고나 이런 데다 따져가지고, 아니 요즘에 이재명이 말 잘 들어주더만 어, 이재명한테 가서 일러주, 일러 바치든 그렇게 해서 좀 하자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솔직히 씨, 이런 사건은 예를 들어 갖고 내가 막 불법 사이트를 쓰는데 내가 한 다리 건너 아는 사람이야. 이거 그 사람한테 부탁해가지고 야 이런 하자 잡혔다라고 하면 돈 물려줍니다. 어, 그것도 안 되잖아. 그러면은 배트맨이 합법, 어, 배트맨이 불법보다 더 안 좋은 겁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